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GE F 육오공 구형 계전기의 전면부하고 세팅값 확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 F 육오공은 이와 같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왼쪽에 ready 창, LED 표시가 있고 열다섯 개의 상태 표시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어, 적색 램프, 그 다음에 다섯 개의 황색 램프, 그리고 다섯 개의 그 다음에 녹색 램프를 어, 제어를 해서 어, 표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섯 개는 trip 부분, 다섯 개는 픽업 부분, 그리고 다섯 개는 상태창을 확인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차단기를 원방에서 인풋, 투입을 하거나 예, 아웃풋, 어, 그 출, 그 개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function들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통신에 관련된 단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확인을 위해서는 이 jog 셔틀을 돌려가지고 이와 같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돌아가시려면 ESC 버튼 눌러서 상단 메뉴로 돌아가실 수 있고요. 엔터 버튼 jog 셔틀을 누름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와 같이 돌리시면은 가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view 세팅 값으로 가신 다음에 엔터 버튼은 이거를 눌러주시면 세팅 값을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계전기 세팅 값은 보신 것처럼 protection element로 해서 들어가시면은 phase overcurrent로 해가지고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상세하게 OCR, 그 다음에 DOCR, UVR, 오브이알에 대한 세팅 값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GE F 육오공 구형 계전기의 세팅 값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og 셔틀을 오른쪽으로 돌리시면은 이와 같이 세팅 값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view 세팅 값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jog 셔틀의 상부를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U, UVR, OVR, OCR, 오씨지알에 대한 세팅 값을 보고 싶으시면은 jog 셔틀을 두 번 돌려서 protection element로 가서 엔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씨알은 phase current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Phase current를 선택하시고 다시 jog 셔틀을 눌러주시면은 오씨알에 대한 세팅 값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통 보시면 오씨알은 TOC High 부분에다가 한시 탭을, 그리고 IOC High에다가 순시 탭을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OC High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이와 같이 여덟 개의 세팅 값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Function을 enable 할 건지 disable 할 건지, 그 다음에 다음으로 jog 셔틀 돌리면 phasor를 인풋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세 번째 항목은 이제 픽업 레벨을 사 암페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암페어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차 측이 아닌 이 차 측의 전류 암페어를 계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오인 경우 이제 사 암페어는 이제 십 곱하기 사를 하게 되면 사십 암페어 세팅되어 있는 겁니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커브 타입입니다. 그래서 IC 커브 타입을 선택이 되어 있고요. 다음 부분을 보시면은 레버입니다. 그래서 time dial multiply 해가지고 영 점 육삼 초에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순시 부분에 대한 리셋 부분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voltage restraint 부분은 어, disable을 대 해놨습니다. 그리고 snapshot 이벤트는 enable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나가고 싶으시면 ESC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ESC 버튼 누르시면 상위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jog shutter를 두 번 내려가지고 IOC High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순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순시 부분을 선택하시면은 이와 같이 순시 function이 선택이 되어 있고 jog shutter를 돌려서 어, 순시 부분은 phasor로 입력을 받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 암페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십 대 오에서 기준해 가지고 사십 암페어라는 얘기는 십을 곱하면 사백 암페어에 동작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순시는 delay 없이 바로 영 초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셋도 delay 없이 영 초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napshot은 enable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ESC 버튼 눌러서 상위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오씨알에 대한 한시하고 순시 부분 봤습니다. 그러면 오씨지알을 봐야 되는데 오씨지알은 지금 방향성 계전 기록이 있기 때문에 neutral 어, current를 해서 잔류회로로 해서 세팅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방향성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면 neutral TOC 부분이 아니라 neutral direction으로 해서 방향성 부분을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irection에서 보시면 directional 부분이 enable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총 일곱 개인데 거꾸로 해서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eutral di, directional 기능이 선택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엠티에이 해가지고 어, maximum torque angle이라고 해서 각도를 마이너스 사십오 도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이제 forward로 되어 있고요. 씨티의 방향이 케이엘에 따라서 forward 또는 리, reverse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관련된 시험 부분은 어, 다음 주에 시-, 수행을 할 예정이고 그때 시험하는 부분에 대한 동영상을 촬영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준되는 전압은 영상 전압을 기준해 가지고 위상각을 마이너스 사십오 도로 동작을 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block logic은 permission을 해서, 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polarization voltage는 십 볼트 이상이 되게 되면은 기준 전압이 활성화됐다라고 보고, 어, 마이너스 사십오 도 이상의, 어, 전류값이 어느 정도 이상 발생되면은 동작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enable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가시고 다시 또 나가신 다음에 다시 이제 티오씨로 가시면은 티오씨에 여기에 관련된 전류 부분이 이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시 탭 부분에 대한 것들을 들어가서 보시면요. 이와 같이 한시 부분에 대한 것들이 선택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개의 부분이 있는데요. 총 jog shutter를 돌려가지고 보시면은 enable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 점 팔 암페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십 대 오 기준에서는, 어, 곱하기 십을 하면은, 어, 팔 암페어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브는 user curve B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어, 저장을 해 주셔야지만 됩니다. 아이씨 curve B 타입으로. 그리고 영 점 칠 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instantaneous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nable 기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에스씨를 해가지고 레버 부분을 가서 보셔야 되는데 아이오씨로 가서 보시면 이제 순시 부분에 대한 설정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순시 부분에 대한 것들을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enable이 되어 있고요. 다섯 개 기능을 반대로 해서 첫 번째부터 보시면은 기능이 설정되어 있고 십 암페어입니다. 그러면 오십 대 오 기준으로 해서 십 암페어는 백 암페어가 되겠죠. 오십 대 오에 십 곱하기 십이니까. 그리고, 어, trip이나, 아, 리셋은 영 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nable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유브이알하고 OVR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voltage element 기능이 있습니다. Voltage element 기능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서 phase under voltage, phase over voltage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Under voltage는, 어, 상전압이나 선간전압이 모두 세팅이 가능한데 over voltage는 선간전압으로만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백십에 백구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 지금 under voltage는 백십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over voltage는 백구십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Under voltage 기능을 들어가서 보시면은요, 어, under voltage 기능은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hase ground 해가지고 이거는 상전압으로 해서, 어, 기준 전압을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백십 볼트에 팔십 퍼센트인 팔십팔 볼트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커브 타입은 definite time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elay 타입은 영 점 오 초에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에서 삼 초인데 이제 한전하고 지금 이제 병렬운전 조작 합의를 하면서 이제 그, 어, 고객 정전 기준을 영 점 오 초로 받다 보니까 영 점 오 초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inimum voltage는 일 볼트를 해가지고 일 볼트까지는 정전으로 인식하고 만약 영 볼트가 되면 유브이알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 볼트로 설정해 놓은 거는, 어, 정전이 된 상태에서, 어, 보시면은 계속 유브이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 볼트로 선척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어느 상이나 들어오든 간에 로직이 동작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 supervision도, 어, 차단기에 대한 supervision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over voltage 부분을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voltage 부분은 선택을 하시면은, 어, 기준 전압이 백구십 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십 기준으로 해서 백십오 퍼센트를 하게 되면 백이십육 볼트인데 얘는 백구십 볼트 기준이다 보니까, 어, 백십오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어, 백, 그 이백십, 보시면 구 볼트가 됩니다. 그래서 function이 over voltage function이 있고 어, 백구십 볼트에 십오 퍼센트 증감된 이백십구 볼트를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백십 볼트 기준으로 해서 어, 백이십육 볼트를 설정하게 되면은 기준 전압이 백구십 볼트이기 때문에 어, 지금 over voltage가 바로 동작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 전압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시고 설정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영 점 오 초 delay, 나머지 부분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동일하게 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GE F 육오공 어, 구형 계전기의 어, OCR, OCGR, 그 다음에 UVR, 오브이알에 대한 세팅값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아, 조금 있다가 신형 계전기하고 어떻게 차이가 났는지 간단하게 비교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